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은 NBA 농구를 보게 되면 일부 농구 선수들이 한쪽 혹은 양쪽에 지금처럼 arm sleeve를 착용하고 경기를 하는 장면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이 바우어파인트 arm sleeve를 리뷰하면서 농구 선수들은 왜 arm sleeve를 착용할까라는 궁금증이 생겨 자료를 찾아보다가 여러분들에게도 그 이유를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농구 선수들이 언제부터 이 arm sleeve를 착용하게 되었으며 착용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엔비에이에서 언제부터 arm sleeve를 착용하게 되었는지를 알아보게 되면, 농구는 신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심장으로 하는 것이다 라는 명언을 한 앨런 아이버슨이라는 NBA 농구 선수가 이천 이천일 시즌에 처음 착용을 한 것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앨런 아이버슨은 오른쪽 팔꿈치의 활액낭염으로 인해 팔꿈치에 가해지는 통증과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arm sleeve를 처음 착용하게 되었으며, 그 이후 arm sleeve를 착용하는 선수가 꾸준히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농구 선수들은 왜 arm sleeve를 착용할까요? 먼저 arm sleeve를 착용하게 되면 팔에 혈액이 흐르도록 도와주는 근육을 압박해주며 경기 중 부상 예방과 경미한 부상을 입더라도 팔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이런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나에게 맞는 arm sleeve를 착용하는 것이 좋으며, sleeve가 너무 꽉 조이게 되면 혈류를 제한하여 근육 긴장과 통증을 유발하고, 반대로 너무 느슨하게 되면 경기 중 sleeve가 흘러내려갈 수 있어 경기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rm sleeve를 착용함으로써 팔 전체 근육을 따뜻하게 유지해 주는 것인데요. 근육을 따뜻하게 유지를 하게 되면 더 많은 유연성을 허용하여 패스, 드리블, 슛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고, 반대로 팔이 긴장하여 뻣뻣하게 되면 잘못된 패스와 드리블, 슛의 정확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팔을 최대한 유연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arm sleeve를 착용하게 되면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게 되는데요. 부상을 당했을 때 부상 부위의 혈류가 원활하지 않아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부상 부위에 붓기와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arm sleeve를 착용하게 되면 혈액순환에 도움을 줘 붓기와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부 농구 선수들은 arm sleeve를 별다른 이유 없이 패션의 목적으로 착용하기도 합니다. 이천팔 년 한 조사에 따르면 arm sleeve는 엔비에이에서 판매하는 가장 인기 있는 비의류 품목이며 농구 코트와 코트 밖에서 농구 선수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패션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농구 선수들이 arm sleeve를 착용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